안녕하세요. 증여받은 부동산을 양도할 때 발생하는 이월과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증여와 양도소득세의 관계는, 양도소득세는 양도차익에 대한 과세이고, 양도차익은 양도가액에 취득가액과 필요경비를 빼는 것이므로 양도차익을 적게 하기 위해서는 양도가액을 낮추거나 취득가액을 높이면 되는데, 부동산 가격 상승 시에는 증여를 하면 취득가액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월과세는 증여자에게 발생한 양도차익을 수증자의 양도차익으로 넘겨서 세금을 부과하는 것을 말합니다. 증여 후 매도 시 취득가 특례는 거주자가 양도일로부터 소급해서 10년 이내에 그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으로부터 증여받은 부동산이나 그 밖에 부친권의 양도 차익을 계산할 때 취득가액은 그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의 취득 당시 금액으로 합니다. 보유기간도 증여자 취득 시부터 계산을 해서 장기보유 특공을 계산합니다. 이월과세 제외 대상은 사업인정 고시일로부터 소급해서 2년 이전에 증여받은 경우로 공익사업이나 그 밖 법률에 따라 협의매수 또는 수용된 경우, 1세대 1주택으로 비과세 및 과세되는 고가주택을 포함하고 증여가가 증여자 취득가보다 낮은 경우에는 이월과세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 법 시행 전에 증여받은 자산을 이 법 시행 이후에 양도하는 경우에는 종전의 규정에 따른다 라고 했으므로 적용은 2023년 1월 1일 이후에 증여받은 분부터 10년을 적용하고 그 이전에 증여받은 분은 5년을 적용합니다. 증여시 고려사항은 세금은 상속세와 증여세를 고려해서 증여를 하고, 농지는 작용 8년이면 100% 감면인데 작용하지 않은 사람에게 증여 시에는 비사업용 중과 대상이므로 주의를 해야 됩니다.